천장형 에어컨 자동 건조 기능 설정 방법. 에어컨 운전 종료 시 내부 건조를 하지 않으면 실내기 수분에 의해 재기 동시에 퀴퀴한 냄새가 날 수 있습니다. 냉방 운전 후 십 분 정도 송풍 운전하면 실내기 내부 수분이 건조되어 퀴퀴한 냄새를 현저히 줄일 수 있습니다. 자동 건조 기능을 사용하면 매번 수동으로 송풍 운전을 해야 하는 번거로움을 줄일 수 있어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동 건조란 냉방 운전 종료 시 실내기를 송풍 운전으로 자동 전환하여 실내기 내부 습기를 제거하고 습기로 인한 냄새 발생을 방지하는 기능입니다. 자동 건조 기능은 무선 리모컨과 유선 리모컨으로 설정이 가능합니다. 무선 리모컨의 경우 리모컨의 부가 기능 버튼을 누른 후 좌우 버튼 및 휠을 이용하여 청소 표시까지 이동한 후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유선 리모컨의 경우 리모컨의 왼쪽 화살표 버튼을 눌러주세요. 자동 건조가 설정되면 에어컨 판넬의 예약 표시 등이 삼 회 깜빡입니다. 에어컨 사용 종료 시 약 십 분간 송풍 운전을 하며 제품 내부 습기를 건조시킵니다. 자동 건조 기능 동작 중 제품을 켰다 끄게 되면 자동 건조 시간이 초기화되어 다시 십 분간 자동 건조가 진행됩니다. 자동 건조 기능이 실행되어 송풍 운전 도중에 제품을 끄고자 하는 경우 리모컨 전원 버튼을 이 회 빠르게 눌러주세요. 자동 건조 기능을 해제하고자 하는 경우 무선 리모컨의 부가 기능 버튼을 누른 후 좌우 버튼 및 휠을 이용하여 청소 표시까지 이동한 후 확인 버튼을 누르거나 유선 리모컨의 경우 리모컨의 왼쪽 화살표 버튼을 눌러 자동 건조 기능을 해제할 수 있습니다. 자동 건조 기능이 해제되면 에어컨 판넬의 예약 표시 등이 일 회 깜빡입니다.